오늘 여호수아 22장 1절부터 9절의 말씀 가지고 지도자 여호수아, 지도자 여호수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을 무슨 달이라고 합니까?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합니다. 내일 뭐 있는 날입니까? 네, 선거일입니다. 여러분 어떤 지도자 세워지길 원하십니까? 기도로 준비하고 투표 꼭 하시기를 바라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 누구 찍느냐고 물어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투표의 또 원칙 하나는 비밀 투표에 있습니다. 지도자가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든 되지 않든 또 세워졌으면 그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백성이 할 몫이고, 그리고 나를 찍지 않은 사람도 품어 안을 수 있는 게 지도자의 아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6월 또 민족의 새로운 지도자의 선출을 앞에 두고 지도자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는 어떤 지도자를 갈망하고 또 우리의 자리에서 어떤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책임지는 지도자. 오늘 본문을 쉽게 조금 설명을 하면 이런 겁니다. 여호수아가 땅 분배를 마쳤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12지파에게 땅 분배를 마쳤습니다. 근데 12지파 중에 모세가 이미 분배한 지파가 루벤, 갓, 므낫세, 요단 동편에 세 부분이 있었고, 므낫세가 0.5, 0.5씩 반지파씩 나눠 있기 때문에 요단 동편에 세 지파 분량의 땅이 있었고 요단 서편에 10지파의 분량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13개가 돼야 하나가 합쳐져서 므낫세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여호수아는 뭐만 하는 겁니까? 서편에 10개만 나누는 거예요. 왜요? 동편에 이미 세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누가 한 겁니까? 모세가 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이미 정복했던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강 건널 때 너희 이제 땅 정복하는 저 지파, 우리는 이제 땅 받았으니까 땡! 이게 아니라 저 지파들을 도와주라. 그래서 몇 명이 그 지파들을 도와주러 가냐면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중에 4만 명이 그들을 도와주러 가요. 그리고 오늘은 땅 분배가 마쳤으니 그 4만 명을 여호수아가 돌려보내주는 이야기예요. 돌려보내고 싶었을까요? 돌려보내고 싶지 않았을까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근데 말씀하신 그대로 가정을 위하여 돌려보냅니다. 그냥 돌려보내는 게 아니라 전리품 챙기고 축복해서 돌려보냅니다. 여러분, 자기가 부리는 군대 4만 명이 이때 당시에 절대 적은 숫자도 아니고 사실 이게 자신의 권력과 지도력을 유지시킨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돌려보내요. 지도자 여호수아는요, 책임지는 지도자였습니다. 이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 지도자가 상대편을 포용해 않는 지도자가 덕장이죠. 여러분, 용장이 더 높은 지도자입니까? 더 존경받는 지도자입니까? 덕장이 더 존경받는 지도자입니까? 지장, 용장, 덕장이 있는데, 여러분, 덕장이 존경받는 지도자임을 알면서도 사실 상대편을 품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루벤, 갓, 므낫세는요, 여호수아한테 신세 진 게 있어요, 없어요? 여호수아한테 신세 진 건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자기의 땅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요단 동편의 땅을 모압, 암몬 이거 정복할 때도 다 누가 했어요? 모세가 했어요. 자기 한 것, 여호수아가 한 것 없어요. 근데 오늘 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지파들을 다 불러서 뭐라고 그러냐면 3절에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4만 명의 용사가 몇 년 동안 이 요단 서편의 땅의 분배를 위하여, 그 땅의 정복을 위하여 노력했냐면 우리가 아는 대로 7년 동안 수고했습니다.
7년 동안 수고한 그 사람들에게 책임을 다해줘서 고맙다. 그리고 나도 내게 맡겨준 사람들을 위해서 책임을 다할 것이다. 오늘 그거 결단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지도자의 역할로 섰을 때 말에 책임이 있기를 바라고 행동에 책임 있는 지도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책임감이라는 영어 단어는 responsibility라고 하는데 response, 응답하는, 어빌리티, 능력이에요. 책임감은 뭐냐면 응답하는 능력이에요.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하여 무엇을 요구하시는가에 대한 응답의 능력이에요. 응답의 능력. 사실 쉬운 행동은 아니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 땅 정복할 때 보면 누가 제일 항상 앞서는지 아십니까? 유다 지파가 항상 앞서요. 그러니까 위기 때마다 유다 지파가 앞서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도 항상 제일 먼저 손들고, 일단은 손들고 나서고 보는 사람이 누구예요? 베드로 아닙니까? 베드로? <laughs> 무조건 주님 초막 셋을 짓고 일단은 뭐 칼도 들고 보고 뭐 귀도 자르고 보고 손도 먼저 들고 보고 배신도 먼저 해보고. 유다 지파가요, 유다 지파에 저는 특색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유다 지파가 왜 이렇게 나중에 끊임없이 큰 민족으로 될 수 있었을까? 유다 지파는요, 처음에 요셉 감옥에 요셉 때문에 다 감옥에, 베냐민 감옥에 갇혔을 때 누가 자기가 대신 남겠다고 손드는 것도 누구예요? 유다가 제일 먼저 그 요셉 할 때도 제일 먼저 손 듭니다. 그게 창세기 44장에 나오죠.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도 가나안 정복할 때도 어느 지파가 손들어요? 유다 지파가 손들어가지고 옷니엘이 유다 지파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땅 정복에 이게 어느 땅이 좋은 땅인지 서로 지파가 좋은 땅 서로 눈치 보고 있을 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가장 힘든 땅 정복하려고, 헤브론 정복하려고 나서는 지파도 어느 지파입니까? 유다 지파예요.
유다 지파가 실제로는 르우벤, 시므온, 레위 지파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아들이지만 유다 지파가 유다가 네 번째 아들로서 실질적 장자의 역할을 하는 것도 자신의 역할에 책임을 감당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 힘도 주시는 건 줄 믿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도요, 예수님한테 처음으로 불려왔습니까? 베드로 데리고 온 사람이 누굽니까? 베드로도 전도당해 온 것 아닙니까? 근데 오히려 베드로의 인생을 보면 이런 느낌이 들어요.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된다라는 느낌을 받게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베드로입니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책임지는 거 사실 쉬운 일 아닙니다. 그리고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요, 굳이 내가 여호수아를 위해서 그 생각했으면요 4만 명 절대 못 움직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를 바라본 게 아니라 여호수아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모세 그리워하지 않고 여호수아를 바라봤기 때문에 르우벤, 갓, 므낫세가 그들의 책임을 다할 수 있었고, 여호수아도 르우벤, 갓, 므낫세가 7년 동안 수고한 거, 조금만 더 고생해주면 뭔가 될 것 같은 게 아니라 약속하신 그때가 되니 그들을 놓아주는 책임이 있었던 거예요. 서로 양쪽이 서로 자신의 역할들, 그 일들의 책임을 감당할 때 좋은 공동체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도 저는 훌륭하지도 않지만 목사 하나 잘났다고 교회가 잘 됩니까? 근데 교회가 망하는 건 목사 책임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잘 되는 건 목사 책임이 아닌 것 같아도 안 될 때는 목사 책임인 경우가 많이 있죠. 저는 이 호국 보훈의 달 6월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일이 내 일이냐 아니냐 따지기보다 각자의 맡은 일에서 책임질 수 있는 지도자로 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직한 지도자.
오늘 본문 4절부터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아멘. 오늘 본문 지금 읽은 5절을 보면 자기들의 책임을 다 마치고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 그 4만 명의 용사들에게 뭐를 여호수아가 강조하냐면 하나님 앞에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강조해요. 여호와를 뭐하라 그래요? 사랑하라 그래요. 여호와 사랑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이것만큼 참 어려운 일도 없습니다. 신앙생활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는 게 어떻게 보면 쉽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또 뭐라고 해요? 하나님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명하시는 길로 행하래요. 그리고 하나님을 친근히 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온전한 믿음 세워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는 알았습니다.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까딱 잘못하면 그 모압과 암몬이 다스렸던 그곳에서 넘어갈 줄 알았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될 수 있었던 건 우리가 아는 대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끝까지 이야기하면서 백성들의 마음이 다 하나님을 외면하는 그 순간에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는 모습으로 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결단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송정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결단이 이런 결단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을요 상대평가하면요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저 권사보다는 그래도 기도 많이 하는 것 같으니까, 야, 저 권사는 오늘 안 나왔는데 나는 나왔으니까. 신앙을 상대평가하면 굉장히 불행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여호수아는요 스스로 내가 믿는 하나님을 증명해내요. 부목사 하다가 담임 목사가 되니까 바쁘더라고요. 부목사 할 때는 안 바빴는데 바빠요. 바쁜데도 불구하고 설교도 많더라고요. 근데 부목사 할 때는 뭐가 그렇게 하고 싶은지 아세요? 담임 목사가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담임 목사 막상 해보니까 막 엄청 막 뭐가 이렇게 막 좋아지는 건 없는데 뭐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책임질 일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더라고요. 그때 어제 제가 제 아내랑 저녁에 이야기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부목사 할 때가 편하지 않아? 그러는 거예요. 아, 몸 편하지. 근데 다시 되돌아가고 싶을까요? 저는 뭐 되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그래서 부목사 하면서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아, 담임 되면 편하려나? 근데 제가 어제 목회비전 설명회도 하고 끝나고 이렇게 권사님들 얘기 들어보면서 어제도 제 방에서 한 10분 정도 이렇게 끝나고 차를 마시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고 하는 중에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목사가 솔선수범을 좀 해야겠다. 목사가 성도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여주는 건 목사가 먼저 조금 희생하고 먼저 조금 더 고생해야겠다. 근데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목사가 조금 더 희생하고 고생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저는 또 담임 목사니까 이걸 또 부목사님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제가 지금 어제 결단한 게 하나 있거든요. 아직 누구에게도 말 못했는데 이걸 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호수아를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거 너무 힘들었겠다. 4만 명이, 군사 4만 명이 빠져나가는 것도 힘든데 이 4만 명이 빠져나갔을 때 내 지도력을 어떻게 내가 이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가? 완벽한 통일왕국이 아니잖아요, 지금. 여호수아 때 성경 잘 보면 여전히 지파적 리더십이 가장 강력해요.
그리고 여전히 모세는 죽었지만 누가 통치할까요? 모세가 통치하죠. 모세가 왜요? 모세는 이렇게 했는데, 모세는 저렇게 했는데. 저는 제가 영락교회에서 전임 전도사 생활하면서 느꼈던 게 있어요. 야, 한경직 목사님이 정말 대단하다라고도 느꼈지만 한경직 목사님이 돌아가신 지 20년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한경직 목사님이에요. 참 쉬운 일은 아니죠. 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많은 걸 가르쳐 줄 능력도 없지만 혹시 박요한 목사라는 이름이 사라져도 목사가 가르쳤던 하나님은 남는 목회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요. 여호수아도요, 얼마나 불안한 마음이 여전히 수없이 교차하고, 아, 왜 하필이 내 전임자가 모세였을까라는 그런 여러 가지 막 그 갈등 속에서도 약속 그대로 이 7만 명을 4만 명을 7년 만에 보낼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다라는 확신이 있었고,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너희들이 그 4만 명이 넘어가서 모압과 암몬이 여전히 남아있는 밀렉과 몰렉과 밀곰이 여전히 통치하는 그 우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가르쳐준 길, 하나님이 보여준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 흔들리지 않는 사람 되라. 나도 그리할 것이다. 난 이게 결단이 섞여 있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기를 잡아주는 게 좋습니까? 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는 게 좋습니까? 고기를 잡아주면 그때는 괜찮아요. 근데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면 평생을 살아요. 어제 어떤 분이 같이 저녁 식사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이 주일 오후에 레위기 강해를 하는 의도가 궁금하다는 거예요. 반드시 고기 잡는 법을 배우게, 레위기를 통해서 고기 잡는 법을 배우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어렵지만 <laughs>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가는 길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도 쉬운 길은 아니었을 겁니다. 여전히 믿지만 여전히 불안함이 존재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심을 스스로 증명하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 길이었습니까? 그 길을 저와 여러분들이 묵묵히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취하는 지도자. 오늘 본문 7절부터 9절의 이야기입니다. 4만 명 축복하고 어디로 돌아가라고 이야기합니까? 가족들에게 돌아가라 그래요. 오늘 8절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 형제와 나눌지니라. 아멘. 내가 나눠야 되는 사람은 목숨 걸고 같이 싸웠던 사람입니까? 아니면 넘어오지 않은 사람입니까? 이때 굉장히 망설여지죠. 행사 기념품을 온 사람만 줘야 됩니까? 오지 않은 사람도 줘야 됩니까? 교회에서 가장 고민되는 것 아닙니까? 좋은 지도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지도자인데요. 어떻게 성취하는가? 나만이 아니라 나의 가족과 함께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그 일을 증언할 수 있는 지도자입니다. 오늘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가정에 충실한 사람 되라. 여러분, 솔로몬, 히스기야, 엘리, 다윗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솔로몬, 히스기야, 엘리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다윗도 그렇고 끝이 안 좋아요. 시작은 휘황찬란했어요. 근데 끝이 안 좋아요. 왜 안 좋습니까? 하나님이 넘치도록 은혜를 부어주시니까 그게 누구의 능력으로 된 줄 알아요? 그렇죠. 자신의 능력으로 된 줄 알아요. 솔로몬도 그랬죠. 그래서 솔로몬 아들 때 가서 나라가 나누어져요. 엘리도 58세에 부름받은 감격이 사라지니까 굉장히 무감각해져요. 히스기야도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처음에 잘 나갔습니다. 앗수르 왕 18만 5천 명 쳐들어오니까 그 편지 붙잡고 기도하니까 칼 한 번 들지 않고 앗수르 18만 5천이 물러갔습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야 너 금방 죽어 그랬더니 하나님 앞에 벽을 대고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생명 연장을 시켜줍니다. 근데 그 생명 연장, 차라리 그 기도 안 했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을 할 만큼, 여러분, 히스기야가 그때 누가 태어나는지 아세요? 남유다 최악의 왕, 그 생명 연장할 때 므낫세를 양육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의 결말이 어떤지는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너무 잘 압니다. 고스톱의 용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첫 끝발이 시작만 화려한 지도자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울 지도자도 대통령도 시작만 화려하고 빈 공약만 내세우는 것 아니라 책임질 수 있는 지도자 되기를 바라고, 저와 여러분, 저부터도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수 있는, 끝까지 성취할 수 있는 지도자의 모습으로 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여호수아의 이 이야기를 통하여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송정교회에 좋은 지도자들을 많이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구역장이 됐든 직분을 감당하는 분들이 됐든, 제가 어떤 장로님, 우리 교회 장로님이랑 이야기하는데, 우리 교회 장로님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교회 장로라면 이 정도 일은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이 굉장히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질 수 없어서 그럼 목사도 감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하나의 공동체입니까? 하나의 교회로서의 모습을 가지려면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에 증언을 할 수 있는 수많은 그 증인들이 필요하고, 그 증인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사명 감당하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그 일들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불안에 떨었습니까? 지도자 세웠을 때 불안에 떨었습니까? 할 수 있다고 손들었습니까? 그렇죠. 할 수 있다고 손든 게 아니라 여전히 불안에 떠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많이 보지만 그거 누구랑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하고 이야기하니까 그 일들이 풀려갑니다. 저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나의 연약함까지도 이야기할 수 있는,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그 길을 걸을 수 있는 지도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